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돈을 절약하고 저축하는 방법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해요. 혹시 월급날이 지나고 며칠도 되지 않아 통장 잔액을 보고 한숨 쉰 적 있으신가요? 매번 이번 달은 꼭 절약하겠다 라고 다짐하지만 현실은 그리 쉽게 바뀌지 않죠. 그렇게 매달 목표는 실패로 돌아가고 돈을 모으는 일이 점점 더 멀게 느껴지셨을 겁니다. 혹시 여러분이 시험 공부를 하면서 이번엔 진짜 열심히 할 거야 라고 말했지만 결국 계획만 세웠던 과거의 일을 떠올리셨나요? 사실 여러분의 문제는 결심 부족이 아니에요. 절약과 저축이라는 시스템 자체에서 비롯된 오해 때문이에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돈을 절약하고 저축하는 방법이 얼마나 간단한지 알려드릴게요. 이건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쉽게 실천 가능한 방법이에요. 솔직히 말해볼까요? 돈을 절약하려고 많은 결심을 했다고 말하지만 정말 제대로 실천하셨나요? 예를 들어 소비를 줄인다 라고 하셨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소비를 줄였는지 계획은 세우셨나요? 아니면 그저 이제부터는 아낄 거야 라는 모호한 생각만 하셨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번 주에는 커피를 줄여야지 라고 결심하지만 며칠 안 가서 그냥 한 잔만 더 라고 행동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결국 그 결심은 사라지게 되죠. 이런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절약과 저축이 불가능해 보이는 기분이 드는 거죠. 돈을 아끼는 원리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성공한 사람들도 기본적으로 아주 간단한 시스템으로 절약을 실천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도 아마 한 번쯤은 들으셨을 겁니다. 저축의 첫 단계는 자동화입니다. 월급이 들어오자마자 일정 금액을 저축 계좌로 자동으로 계좌이체하도록 설정해 보세요. 이 방법은 쓰고 남은 돈을 저축하겠다 라는 사고방식을 바꿔주게 되죠. 저축을 가장 먼저 실행하고 남은 돈으로 소비를 하도록 습관화해보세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소비를 유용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으로 나누는데 능숙합니다. 예를 들어 월세, 공과금, 식비 같은 필수 지출과 외식, 쇼핑, 구독 서비스 같은 불필요한 지출들을 구분하세요. 각 항목을 기록하게 되면 부차적인 소비를 조정하고 간단히 절약할 수 있어요. 매달 100만 원을 저축하겠다 라는 거창한 목표 대신 작은 목표를 설정하세요. 예를 들어 하루 1,000원씩 저축하면 한 달이면 3만 원, 1년이면 36만 5천 원이 됩니다. 작은 저축부터 실천하며 성공 경험을 쌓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돈을 절약할 시간이 없다라고 말할 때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도 한번 시간을 분석해 보세요.
유튜브나 드라마를 보는데 한 달에 몇 시간을 쓰셨나요? 그 시간을 바꿔서 예산 추적 앱을 사용하거나 새로운 절약 습관을 만드는 데 투자해 보세요. 가계부 앱을 활용하시면 이 수입과 지출을 실시간으로 분석할 수 있어요. 자동 저축 서비스 설정만 하면 돈이 자동으로 모이도록 시스템을 구축해요. 가격 비교 앱을 활용하시면 쇼핑 전에 최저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이 방법들은 현대 AI 기술을 활용하여 절약을 보다 간편하게 실현할 수 있게 도와줘요. 쉽게 표현하면 핸드폰을 소비와 낭비의 창구로 사용하지 말고 절약과 저축의 강력한 도구로 만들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돈 절약과 저축은 단순히 결심으로 되는 일이 아니에요. 이를 위해 행동을 자동화하고 반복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해요. 그 시스템이 없다면 매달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되죠. 월급이 들어오는 즉시 자동으로 저축 10% 계좌이체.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기 위해 구독 서비스 정리. 매주 10분만 가계부 앱으로 지출 내역 확인. 필수 지출, 불필요한 지출, 체크리스트 만들기. 이 시스템은 처음에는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반복하면 저축의 올바른 습관이 될 거예요. 여러분의 문제는 돈을 모으기 어렵다가 아니에요. 문제는 그 과정을 체계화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좋은 소식은 그 체계를 만드는 일이 생각보다 아주 많이 간단하다는 거예요. 내일부터 단순한 방법 하나만 시작해보세요. 월급 저축 계좌이체 설정하기, 가계부 기록 매주 10분씩 하기, 하루 1,000원씩 챌린지에 참여하기. 이렇게 작고 간단한 변화부터 시작한다면 미래의 재정 상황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여러분도 해낼 수 있어요. 오늘부터 실행해 보세요. 절대 어렵지 않아요. 그럼 이만 인사드릴게요. 여러분의 더 풍족한 내일을 뜨겁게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